값싼 중국산 철강 때문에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포항 철강 산업이 최근 미국의 관세 부과 방침으로 또 다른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정부 차원의 대응책과 함께 연쇄적인 지역 경기 침체를 막을 대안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최보규 기자입니다.
지난해 경북도의 대미 철강 수출액은 7억 9천 달러, 한화로 1조 1천억 원이 넘습니다. 경북 지역 철강의 미국 수출 비중은 11%로 일본의 12% 다음으로 큰 규모입니다. 최근 미국의 수입 철강 25% 관세 부과 조치가 경북, 특히 철강 산업도시인 포항의 치명적인 이유입니다.
미국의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 조치가 현실화된다면 한국산을 포함한 수입 철강 제품 전반의 가격 경쟁력이 약화되면서 미국산 철강 제품 채택이 확대되고 시장 점유율이 상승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특히 강관 제조업체 등 지역 중소 철강업체들은 대미 수출 의존도가 더 높아 상당한 타격이 예상됩니다.
의존도는 한 90% 정도 됩니다. 여러모로 그 자구책을 마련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포항 전체 제조업 가운데 철강 관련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70%에 이릅니다. 때문에 철강업 침체가 고용 감소와 소비 위축 등 지역 경제의 2차 피해로 확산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지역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 이 경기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산업위기 특별 대응 지역으로 지정을 해달라고 지금 요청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철강업이 국가기간 산업인 만큼 정부 차원의 대응을 촉구하는 한편 장기적으로는 철강에서 수소와 인공지능 등 미래 신산업으로 산업구조 재편에 속도를 낼 방침입니다. KBS 뉴스 최보규입니다.